온유 씨는 프랑스 그 홍합 스튜랑 닭 요리 이거 뭐 주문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네. 닭은 제가 워낙에 좋아해서 앉은 자리에서 닭날개 뭐 한 삼사십 개 먹을 정도로 너무 좋아, 예, 너무 좋아하고 해서 주문을 넣어본 거고요.
아. 삼사십 개.
어.
홍합 스튜는
있으니까.
슈트가 뭐야, 슈트가?
슈트, 이거 예, 입는 거, 예.
야, 수트는 옷이고 스튜, 스튜.
정장, 정장이라고 해요.
그게 왜 홍합 슈트요?
예.
너, 너 자꾸 종민이 놀릴 거야? 우리 종민이?
대상이에요.
대상이야.
부러워서.
대상.
본인 홍합 정장이라고 그래, 홍합 정장?
야, 놀지 마.
국 같은 거. 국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좀 자작자작하게 끓여놓은 거.
대상이야, 그러지 마.
네, 알아요. 어디 뭐 해외 공연 갔을 때나 잘 안 나가거든요.
음.
사실 호텔에 있고 그냥 쉬고 하는데 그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곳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프랑스에 있는 벨기에 식당.
네.
Delicious Life Olive.